자, 고기가 다 익었는데요. 주변에 까망까망 거뭇거뭇한 건 탄 게 아니고요. 이 안에 들어있는 양념들이 캐러멜화 되어 있는 겁니다. 풍미를 더해주게 소스화 되어 있는 거라서 이건 탄 게 아닙니다. 그러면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
접시에 적당량 예쁘게 일단 담아줍니다. 찬물에 담궈서 매운맛을 뺀 양파도 담아주시고요. 마지막에 고기의 풍미가 가득한 소스를 뿌려줍니다. 보이시죠? 걸쭉하게 진한 맛을 함유한 소스입니다. 드실 때 간단한 빵이나 아니면 밥을 곁들여 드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만든 야채 소스는 드실 때 위에다 살짝 뿌려서 양파 위에 뿌려서 드시면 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맛있는 치킨 스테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 사랑하는 아이들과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점수 한번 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